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고요. 이렇게 제가 오늘도 아침에 올라와서 아이들 또 보여드리려고 카메, 카메라를 들이대고 있어요. 어, 오늘은 제가 저희 창 아이들 중에서 자구를 품고 있는, 자구를 내어준 아이들 이렇게 찍어보려고 멘트를 준비를 했답니다. 멘트 아닌 멘트네요. 자, 여기 탈론, 탈론 자구 달고 있죠. 새로 나, 내어준 아이는 아니에요. 지금 계속 달고 있던 아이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고요. 여기도 마리아, 마리아도 양쪽에 자구를 달아주고 있고, 저기 블랙킹은 자구를 분리했으니까 지금 혼자 몸이니까 지금은 혼자네요. 이 마리아 플라밍고는 자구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저쪽 편은 둘러보질 못하니까 일단은 없는 걸로, 마리앙스도 자구가 없는 걸로, 아도니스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마가렛 마틴, 마가렛 마틴도 자구가 없어요. 아직은 없고 한 몸이에요. 혼자 몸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레드 마리아, 레드 마리아도 어, 여기 자구 나오는 것 같죠? 안쪽에 어, 자구 발견했어요. 요거는 꽃대가 아니고 자구이길 바랍니다. 아, 근데 이쪽 반대쪽하고 같은 위치라 에이, 꽃대겠다. 꽃대일 가망성도, 가망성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훑어보면 아, 꽃대 같아요. 기대 안 할래요. <laughs> 그린 마리아는 자구 없어요. 아직은 자구를 내어주진 않았고 꽃대만 살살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홍상생술, 이 아이도 혼자랍니다. 혼자예요. 애기는 아직 없어요. 에스피 마리아, 이 아이는 자구라기보다는 분질을 한 거기 때문에 자구로 들어가면 아니 되옵니다. 립스틱, 이 아이도 자구가 없고요. 오렌지 립, 오렌지 에보니는 여기 자구 하나 달고 있어요. 자구 하나 달고 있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새로 내어준 아, 아이는 아니에요. 플로리디티는 뭐 여기저기 자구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고요. 어여어여 컸으면 좋겠네요. 몬타니아, 몬타니아도 이렇게 자구는 없습니다. 자구는 없지만 꽃대는 올라오고 있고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제이드 스타 A타입 이 아이도 자구는 아직은 없습니다. 내어주진 않았고요. 이렇게 꽃대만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곧 머지않아 꽃이 필 것 같죠? 그리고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도 자구는 아직 없어요. 요 쌍두 아이 구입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꽃대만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요. 너 좀 보자. 어디 비스트 자이언트 너는 자구를 품고 있니? 오, 아이, 아직 없네요. 자구를 새로 내어주는 아이, 아가는 없는 것 같고요. 이 아이도 한 몸, 멕시코 마리아도, 멕시코 야생 마리아도 한 몸 없어요. 자구는 꽃만 있어요. 자, 요렇게 지나가면서 원종 레드길바, 라탐, 흑장미, 연꽃마리아, 마디바. 와, 너무 예쁘다. 아메스트로. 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치와와 금은 자구를 하나 내어준 아이고요. 여기 이렇게. 그리고 콜로라타 아이스는 현재는 자구가 없죠. 자구 하나 분리해서 따로 심어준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토스카나, 이 아이는 자구를 하나 내어준 겁니다. 저희 집에 와서. 저기 또 있을까요? 또 있는지 없는지. 여기도 지금 하엽이 진 상태인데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하나가 있어요. 이 아이, 이 아이 토스카나는 자구 없습니다. 지금 없어요. 카메라가 너무 왔다 갔다 하죠? 어지럽죠? <laughs> 혼자 다 하죠? <laughs> 일본 신나이고 블루서핑, 원종 에보니, 여기 마왕이랑 이런 아이들은 다 조그만 아이들이라 자구는 없어요. 자구는 없고, 요쪽에 하나 제가 어제 발견했어요. 어제 저녁에 와서 따란따란 이 몰겐이요. 몰겐이 자구를 하나 품었어요. 하나 내어줬답니다. 두 개인 것 같아요. 어이구, 카메라가. 여기 보세요. 밑에, 밑에 아가 하나 하고, 어디 갔어? 여기 카메라. 밑에 아가 하나 하고 그 옆에 자구 하나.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몰개인 자구를 품어주느라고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었나 봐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제, 어제부터 요 아이 보고서 새로 내어준 자구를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홍상생술 이 아이는 자구 아직 안 내어줬고요. 이 아이도 하엽이 많이 지기는 하는데 뭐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머, 제비꽃 좀 보세요.
제비꽃이 완전히 그냥 아주 이런 색감은 저도 처음 봅니다. 제비래요. 제비고 로네반스 철화, 로네반스, 로네반스, 로네반스 철화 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이고, 이 샤이닝 펄은 볼 때마다 이뻐 죽겠어요. 이뻐요, 이뻐. 한스마리아 요 아이도 자구는 없고요. 이렇게 그냥 아이들만 보여드릴게요. 아, 이 스텔라, 이 자구일까요? 꽃대일까요? 꽃대에 한 표, 꽃대에 한 표 던지고요. 음. 요쪽에 창 아이들은 자구를 내어주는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새로 발견한 아이가 그 몰게인이네요. 몰게인이 자구를 하나 내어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기존에 지금 나와서 하나씩 조금씩 자라고 있던 아이들이고, 그런데도 자구는 없고요. 아, 이 아이도 로또. 최근에 이 아이, 저희 집에 와서 이 아이도 자구를 달아줬죠. 며칠 전에 제가 보여드리긴 했는데 자구가 세 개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세 개. 저 밑에까지. 오, 로또. 로또도 좀 비싼 아이잖아요. 로또하고 로블레드 마리아하고 레드 마리아하고 세트로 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안 된 아이들이니까 이 문스톤은, 에케 문스톤은 삼주록 제가 구입한 아이라 자구를 달아준 건 아니고, 요거 에게 마리아 요 아이도 자구를 저희 집에 와서 달아준 아이죠. 지난번에 분갈이 할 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아휴, 아휴, 자구 열심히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난로를 켜놓고 가야 될까요? 살짝 껐더니 온도가 팍 떨어지는 느낌이 나네요. 날씨가 추워요. 아, 아, 여기 긴잎적성 요것도 자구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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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구 같아 보이는데 더 지켜볼게요. 음, 오늘은 카메라를 잠시만요. 아이고, 자, 이렇게. 어, 초점이 안 맞네요. 왜 이러지? 야. 어. 이렇게 자구 하나, 하나, 둘. 두 개 품은 몰개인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다육 생활 응원드립니다. 그리고 제 채널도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어, 좋아요도 꾹꾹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